저는 책만이 절대적 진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책 속에는 각자의 진리로 향하는 그 여정 속에서 아주 다양하고 괜찮은 해답이 되어줄 만한 것들이 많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인생에서 아주 훌륭한 해답이 되었던 4권의 책을 선정해봤습니다. 이 책들의 공통점은 저의 삶의 관점의 변화를 시켰던 책들입니다. 관점의 변화는 삶의 변화이기도 하고 시야의 변화이기도 하고 그리고 자세와 태도의 변화라고도 생각합니다. 이렇게 저의 삶을 송두리째 바꿨던 4권의 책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알랭드보통의 불안이란 작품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졸업 때까지 제 사비로 책 한 권을 구입한 적도 없고 그리고 그때까지 뭔가에 완독을 해본 적도 없습니다. 무지함에서 얻는 자유로움 이런 걸 조금 추구했던 것 같아요. 너무 많은 것들을 알다 보면 그거 세상 사는 거 피곤해. 너무 깐깐하잖아. 모르는 게 약이기도 해. 라고 하는 이러한 접근 방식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저의 이런 사고방식을 철저히 붕괴시켰던, 쑥스럽게 만들었던 작품이었었습니다. 이 책의 주제는 다들 아시다시피 현대사회는 불안을 촉진시키는 사회다. 그러한 여러 가지 근원들이 존재한다. 라고 하는 정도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현대사회를 알기 위해서는 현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과거의 사회도 알아야 되고 과거의 사람들도 알아야 돼서 무지했었던 저에겐 너무나 벅찬 거예요. 그런데 이 책을 덮고 나서 제가 처음으로 앎의 욕구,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나 그동안 진짜 모르고 살았구나. 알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지금까지 이 세상을 이해하기 위한 여러 정보를 습득하게 됐었던 그런 시작점이 바로 이 책이었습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 제 관점의 변화가 생겼던 것은 이런 유사한 생각과 주장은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인간은 불안하지 않을까? 우리 사회는 어떨까? 이 정도의 생각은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이 작가처럼 근원적으로 그리고 아주 타당하게 논리적으로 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없죠. 그래서 처음 봤을 때 충격적이었습니다. 와, 세상을 이렇게도 바라볼 수 있고 이렇게도 나의 입장을 외칠 수가 있구나. 진짜 멋있다. 나 닮고 싶다. 그래서 이 책은 저에게 세상에 대한 나의 해석과 나의 주장을 표출하는 능력을 알려준 그런 관점의 변화를 만들어준 책이다 라고 생각해서 첫 번째 책으로 선정해봤습니다. 두 번째 작품은 브라이언 그린의 우주의 구조라는 작품입니다. 이 우주의 구조라는 책에서 다루고 있는 주제는 시간과 공간이란 건 대체 실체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시간이라는 것은 아주 절대적으로 실체로 존재하고 그것은 과거에서부터 현재 미래로 나아간다. 과거, 현재, 미래 이 순서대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과연 그럴까? 또한 우리가 지금 내딛고 있는 이 공간, 이 공간은 과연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같을까? 이것의 실체는 대체 뭘까? 이런 질문들을 던져요. 그래서 이것들을 해석하기 위하여 뉴턴 법칙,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양자역학, 엔트로피, 끈이론, 우주론, 우리가 그동안 발견했었던 혹은 아직까지 확실하게 알지 못하는 과학적 견해들을 갖고 최대한 해석을 해보려고 하는 책입니다. 제가 이 작품을 읽고 나서 제 삶의 변화가 되었었던 관점은 과학자적인 시야, 과학자적인 사고방식을 조금 체득하게 된 것 같아요. 우연적으로 남발하는 이 세상의 여러 사건들을 정리정돈하여서 사실 이것들은 필연적이고 연속적이라는 것을 밝히는 게 저는 과학자들의 역할이자 그들의 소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과학자적인 시야로 세상을 바라본다는 것은 아, 이 세상을 패턴으로 바라볼 수 있을 수도 있겠구나. 만약 이러한 일종의 나름의 법칙들을 좀 발견하면서 세상을 바라본다면 갑자기 어떤 우연적 사건으로 인해서 당황스럽고 난처하고 무너지기보다는 조금 더 초연하고 고요하게 이 문제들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책은 저에게 세상이 돌아가게 하는 그 톱니바퀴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해줬던 그런 관점의 변화를 만들어줬던 책이었습니다. 세 번째 작품은 노자의 도덕경입니다. 저는 공자 맹자도 아주 인상 깊게 읽어서 좀 고민을 했지만 저에게는 노자의 도덕경이 훨씬 더 크게 아주 입체적으로 효율적으로 다가왔던 책입니다. 공맹사상의 그 유교학적인 내용들은 우리의 사회를 어떻게 조금 더 건강한 방향으로 체계적으로 만들 수 있냐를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개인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괜찮은 공인으로 살 수가 있는가를 알려주는 책 같은데 노자는 완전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한 자연인으로 사는 삶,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삶은 뭘까를 좀 고민했었던 사람이라고 전 생각해요. 노자의 도덕경에는 정말 음미할 말들이 많죠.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 그러니까 도를 도라고 부를 수 있으면 그건 참된 도가 아니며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은 참된 이름이 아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뭔가 사랑이 이거다, 사랑은 이런 거야 라고 이름을 붙이잖아요. 근데 과연 그렇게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게 사랑일까? 그리고 잘 사는 삶이란 이런 거야 라고 하는데 잘 사는 삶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게 과연 진짜 이 실체가 맞을까? 그리고 뭐 상선약수, 선한 사람은 물과 같다. 그리고 물은 도와 닮았다. 좀 더 물처럼 유연하게 가장 높은 곳, 가장 낮은 곳, 가장 더러운 곳, 그 모든 만물을 조화롭게 이루고 있는 게 물이다. 이런 것들. 우리가 보통 뭔가 정답을 찾으려고 할 때, 강구할 때 양극단에서 찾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분법적으로. 뭐 남과 북, 동과 서, 흑과 백, 선과 악, 이런 식으로. 이 도덕경을 읽고 저한테 생겼었던 변화의 관점은 어쩌면 정답이라는 것은 혹은 정답에 가까운 것은 이 양극단 사이에 존재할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보는 관점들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은 저한테 나무처럼 우직하고 강건한 삶을 사는 것도 좋겠지만 물처럼 유연한 삶을 사는 것도 훌륭한 해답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준 그런 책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작품은 램프레히트의 서양 철학사라는 책입니다. 철학을 공부하는 건 보통 두 가지 유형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한 사상가가 마음에 들어서 그 사상가를 공부하면서 철학의 전체 물줄기를 파악하는 방법이 있고, 철학의 역사, 물줄기를 먼저 공부하고 나에게 맞는 철학자들을 찾으면서 그렇게 공부해 나가는 그런 유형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전자, 사상가를 먼저 공부하다가 너무 아쉬운 마음에 해결이 안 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사상사를 공부하게 되었던 케이스인데, 저의 답답한 그런 감정들을 아주 많이 해소해준 작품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저는 수많은 거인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더 정말 근원적으로 목숨을 걸어가며 이렇게나 깊고 타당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아주 많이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제 관점의 변화가 저의 수많은 자아가 형성됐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전에 저의 삶을 보면은 어떠한 문제던가 사건이 생길 때 저의 한 가지 자아로만 이것들을 마주했거든요. 해결하려 하고. 그런데 이게 굉장히 벅차고 버거울 때가 있었습니다. 해결이 안 되고. 그런데 아주 각자 개성 있고 또렷한 수많은 색채의 자아들이 제 안에 형성되기 시작하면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때는 플라톤적으로, 또 어떤 때는 니체적으로, 또 어떤 때는 칸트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 문제를 좀 다양한 접근 방식, 수많은 자아로 바라보게 되었다, 마주하게 되었다라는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저에게 더 넓은 그릇과 그리고 수십 개의 아주 많은 그릇을 만들어준 책이다 라고 생각해서 마지막 작품으로 선정해봤습니다. 열알기를 쓰셨던 연암 박지원 선생은 사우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셨습니다. 스승 사자에 벗 우자라는 것을 써서 스승이자 친구인 관계를 표현했는데, 가장 좋은 관계이고 가장 좋은 친구 사이는 바로 사우여야 한다. 스승이기도 하고 친구 같은 편한 관계이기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저는 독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절대적 진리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훌륭한 사우가 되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각자의 삶의 진리로 향하는 그 여정 속에 여러분들에게도 이 책이라는 훌륭한 사우들이 더 나은 길라잡이가 되기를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